안녕하세요. 마루 네일샵에 왔습니다.
뭔 소리야.
오늘은 요 하또하또 네일핏 스누피 너무 귀엽죠? 요거를 해볼 거예요. 삼각대가 보이는 점 살짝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시작해주세요. 지금 제 손 이렇거든요.
혼자 잘하세요.
아니, 아니돼요. 지금 제 손은 요렇게 있습니다.
엄마는 바빠요.
아, 빨리 해줘.
뭘 할지 몰라.
이거는 선물 받은 거예요. 아, 빨리 해줘.
할 줄 몰라.
아까 내가 보여줬잖아.
엄마 일하는데 이거 해달래. 내일 하면 안 될까?
맨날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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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너 맨날 내일 내일 좋아하잖아.
맨날 나보고 미룬다고 뭐라 하더니.
아니 이제 자야 되는데 이걸 이 시간에 이걸 하자 그러면 어떻게.
그래, 엄마도 그렇지?
이게 네일샵에 가서 해 이런 거 그냥.
네일샵에 가서 안 하려고 이걸 사는 건데 이걸 무슨 네일샵에 가서 해.
아니 이런 거 해.
막 뛰는 게 아니야. 내 손톱 보고 크기 있지? 크기를 맞는 거를 대보고 확인한 다음에.
이게 엄지네 이거.
아니 이게 엄지네가 아니라 이게 봐봐. 내 엄지랑 맞아? 이게 맞지?
그럼 이건 뭐야?
아니 그럼 사람 손가락이 이거 다야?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11개인데 사람 한 손가락이 11개야?
그럼 뭐 어떻게 하라고?
손마다 크기 아니 아니 그거랑 맞잖아.
이거?
딱 봐봐. 이거랑 맞잖아. 이렇게 딱 맞네. 끝에서부터 시작을 해야지 엄마. 아, 다 쭈글쭈글해졌어.
어떻게 끝에서부터?
아, 알았어. 붙여. 아니 큐티클 쪽부터 그걸 붙여야지.
응?
큐티클 쪽부터 붙여야지.
밑에 밑에?
그래.
아우 진짜 피곤해. 이쪽 감각이 얼마나 많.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아까 봤죠?
뭘 봐.
Top coat 있어? 없지?
그런 게 어디냐 엄마가.
아니 top coat도 못 바르겠네. 한쪽으로 한쪽으로. 아니 세게 확 해야지. 아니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그럼 어떡해. 아니 선수의 엄마 이런 거. 뛰는 건 네가 해. 마마. 이거 못하겠어 아까 뭐.
아, 엄마가 찍어줘봐. 한쪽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깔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운드 1. 과연 엄마 대 윤밍, 윤밍 대 엄마, 팔씨름 강자 승자는? 자, 일단 악수 먼저 여기다. 판을 깨끗이 닦고.
물 묻었잖아.
페어플레이.
뭔 소리야.
공정한 게임.
공정하지. 항상 엄마는 공정하지.
이렇게 그냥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자, 내가 준비 시작해?
어, 어.
그것까지 봐주시는 거예요? <laughs> 해볼게요. 준비 시작!
시작하고 네가 먼저 이렇게 공정하지 않아.
이겼다! 이겼다! 우리 사랑이도 좋아하는 것 봐.
<laughs> 시작하고 공정하지 않지 그렇게 하면. <laughs>
이제 엄마가 해볼래? 엄마가 시작할래?
반칙이지 그건. 시작하고 다
아니, 그러니까 엄마가 시작해 그러면. 엄마가 시작, 엄마가 해.
당연히 엄마가 이기지.
응. 아니, 안 해. 엄마가 시작해.
시작! 봐봐, 시작하고 하면 당연히 누구든지 이기지.
1대1 무승부.
자, 우리 딸이 첫 운전하고 <laughs> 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불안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할 수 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생각보다는 난 진짜 김여사 될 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다행이에요.
자, 준비. 언제나 안전운전 하셔야 돼요.
안녕 여러분. 오늘 이따가 블랙박스 다루러 근데 빵떡 같냐? <laughs> 큐. 안녕하삼. 오늘 금요일입니다. 오늘 술이 먹고 싶어서 술 사러 가요. 코로나 때문에 술집은 못 가니까. 이따 봐요.
우후!
오늘은 대장부 불금.
빨리 먹기나.
어머니 한 잔 따라주있어. 이렇게 안 열리냐?
못 들어. 술 떠먹는데 아직도 하는데.
육미처럼.
말 좀 잘 들으라.
아이고, 또 가득 따라줬으예. 저거 참 도수도 높은 뒤에.
자네 채워야 마시지.
오늘의 안주는 빼빼 빼빼 보이나요? 곱창 볶음하고 두부김치. 자, 그러면 준비를 하고 요이 땅 먹어볼게요. 튜브. And 여기 고기랑 김치랑. 자, 어머니도 준비하세요. 준비되셨죠?
뭘 준비해?
짠할게요.
밖에 없어. 하나밖에 안 했어, 아빠?
두 개.
아빠가 어디 있을 텐데, 하나?
아, 대장부 깔끔하다. 물을 가져왔다.
아빠랑 같이 먹었어야 됐는데, 그치?
저는 약간 덜 보이니? 요렇게.
아니, 앞머리 왜 이러는데? One more.
그냥. 아, 지겨워.
아니, 이제 제가 따라 마실게요. 알아서. Thank you so much. 주세요, 제가.
그래, 먹어, 먹어.
어머, 맛있는데 이거? 그치?
고기가 너무 두껍다, 그치?
응. 이거 맛있다.
많이 먹어, 다 먹어.
아, 진짜 엄마 금요일에 이렇게 하니까 너무 행복해. 이미 너무 행복해요.
이랬다 저랬다 해서. 더럽게.
김치볶음 맛있지, 근데. 두부김치. 역시 백종원 씨.
그냥 주먹으로 막 해도 맛있어.
어머.
그런 거 안 먹으면 좀
나는 이제 실패가 싫기 때문에. 짠! 찐찐짜라 지리지리짠.
진짜 신났다.
약간 대장부 그 맛이다. 그 청아하고.
되게 열심히 한다, 살 빼는 거. 건강해지려고.
내 얘기 듣고 있어? 어머니.
건강해지려고 열심히 한대. 살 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래. 이거 그 맛이야, 엄마. 대장부.
응.
청아해서 단맛을 뺀 맛. 약간 청주?
밥 먹어. 응?
응, 매워. 여러분, 짠! 짠! 허이! 왜? <laughs> 여러분, 안녕!
진짜 막 먹으면.
여러분, 안녕! <laughs> 술을 좀 먹었습니다. 이거는 짠! 보이세요? 장블랑제리. 제가 진짜 좋아하는 빵집 중에 하나입니다. 택배 빵집. 장블랑제리에서 시킨 건데 도넛.
여기 중에 요거 먹을 거야. 왠지 초코 같아서 제일 검해가지고 요거 먹을 겁니다. 이거 먹으려고. 장블랑스 먹으려고. 사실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먹으면 알겠죠? 이거 요 남은 거 요거랑 먹을.
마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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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롱 나왔네, 마카롱.
마카롱 먹고 싶다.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없잖아 근데.
마카롱. 때려버려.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초코링 같죠?
엄마 다 먹어, 이거?
엄마 다 먹어 그거. 맛있겠죠? 이거 장블랑제리에서 산 거.
응? 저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먹고 싶다. 이거 맛있는데? 여러분 짠! 와, 술 다 식었어. 아우. 이건 먹어볼래, 엄마?
회전만 하면 안 될까?
응?
회전.
응. 회전해. 잠깐만.
응, 더워.
이거 약간 카카오 도넛인 것 같아요. 마지막 짠!
산 거야? 스트레스로?
이거? 이건 아니야. 여러분 제가 이걸 다 먹었습니다. 대장부. 전 대장부입니다. 마지막 짠! 마지막 짠!
짠! 엄마는 박력이 넘칩니다.
술도 안 마시면서. 이거 먹어봐, 엄마. 이렇게 싫어해. 하하.
빵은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나?
근데 그거 도대체 뭔 빵이야?
뭐?
이거 봐. 여러분 이게 뭔 빵일까요? 파리바게뜨에서 샀거든요? 이게 뭐야?
나 이제 다 먹었어. 배불러.
치워.
잘 먹었습니다.
다 먹고 다 버리고 설거지.
여러분 안녕. 안녕하삼. 이거 왜 있지? 오늘 먹는 거 아니고요. 오늘 비즈 할 겁니다. 아니 여러분, 조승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왜 이렇게 잘생겼어? 오늘 만들 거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비즈 스트랩, 맞나? 마스크 스트랩, 비즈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니지, 이렇게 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달잖아요. 마스크 스트랩. 그거를 만들 겁니다. 지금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에 크리스탈인가? 크리스탈이랑 중간에 시드 비즈 껴가지고 저희 엄마가 공방을 해서 이거를 해서 만듭니다. 짠! 보이죠? 이렇게 재료 <laughs> 길이는 요렇게 여기 50cm래요. 50cm 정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거의 다 했다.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한 조금만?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게 다시 유행할 줄 몰랐거든요. 이게 한 10년 전에 있던 건데 인터넷에 팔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근데 만드는 게 조금 느려가지고 이거는 근데 너무 쉬워요. 그냥 생각 없이 하기 좋은. 쭈루루루루루 그냥 끼기만 하면 돼서.